중국 정부와 시진핑이 진심으로 두려워하며 공포했다는 한국군의 비밀무기 새로운 탄도미사일 체계가 공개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무 미사일을 여든 발이나 듬뿍 탑재한 탄도미사일 발사형 미사일 전함을 한국 해군이 이천삼십 년까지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네 척이나 건조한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러한 소식을 듣자마자 중국의 국영 언론과 시나닷컴 커뮤니티 역시 한국을 향해 우려를 표출했습니다. 이번에 한국 해군이 건조할 미사일 전함을 간단히 소개하자면 팔천 톤급 전투함이 서해에서 주둔하다가 중국 대륙 전역을 현무 미사일로 순식간에 타격할 수 있는 단일 무기 기준 한국군 역사상 가장 무서운 능력을 보유했으며, 유사시 탄두 중량 구 톤급의 현무 오 미사일이나 순항 미사일을 듬뿍 장착해 중국의 대도시인 베이징과 상하이, 광저우에 화력을 집중해 말 그대로 쑥대밭, 초토화 폭격을 진행할 수 있게끔 화력이 어마어마하게 증가되었습니다. 단일 화력으로만 따지면 현무 미사일 여든 발당 운동장 서른 곳을 확실하게 쑥대밭으로 만들 수 있으며, 벙커버스터 탄두로 전환 후 발사 시 중국의 고위 정치인들이 피신해 있는 베이징의 지하 벙커까지 완벽하게 뚫어버릴 수 있죠. 이 정도 수준이면 현재 한국군이 보유한 전략 무기체계 중 대도시를 가장 완벽하게 초토화시킬 성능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는데요. 현재도 세계 군사력 사 위에 해당하는 한국이지만 중국처럼 막무가내 형태를 가진 국가들의 지속적인 위협 속에서 미래의 한국군은 보다 더욱 강해지기 위해 여러 가지 전략 무기들을 반드시 보유해야만 합니다. 현재 한국은 중국의 동북공정과 문화침략 등 중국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을 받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의 미사일 전력과 해군 전력에서 새로운 패러다임, 즉 무기체계의 대변화를 가져올 한국군의 상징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인 것이죠. 우리 군은 작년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인 슬램 발사에 성공해 세계 십 대 탄도미사일 강국으로 등극했으며, 이번에 또 최대 규모의 탄도미사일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서 동북아 미사일 개발 경쟁을 본격화하는 양상인데요. 실제로 한국 해군의 미사일 전함에 탑재할 팔 톤급의 탄두 형태의 새로운 현무 미사일을 개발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이것은 사거리 오천 킬로미터 이상, 탄두 중량 구 톤급의 현무 오 미사일로 추측되었고, 작년에 국군이 시험 발사에 성공한 고위력 현무 미사일은 최대 탄두 중량이 육 톤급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한국은 육 톤급보다 더욱 강력한 현무 미사일을 개발해 미사일 전투함에 탑재할 계획인데요. 한국의 궁극적인 목적은 현무 오 미사일 같은 괴물 같은 성능의 무기를 대량 양산하여 주변 적국과의 군사력 격차를 더욱 벌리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군요.
여기서 특히 중국이 걱정하는 것은 기존 한국군의 미사일 전투함이 여든 개 이상의 수직발사 미사일 체계를 갖추고 있었고, 기존 구축함은 미사일 발사 체계에서 공격형 현무 미사일이 아닌 미사일을 방어하는 요격형 미사일 탑재 비중이 높았지만, 이번에 공개될 한국 해군의 미사일 전투함에 탑재되는 미사일 체계는 공격형 현무 미사일 탑재에 비중을 두었고 발사관이 더욱 늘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요격형 미사일에 비해 지상 공격형 현무 미사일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크게 증가했죠. 이것은 한국 해군의 새로운 미사일 전투함 네 척의 화력이 기존 한국군의 전투함보다 훨씬 강해졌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중국의 시나닷컴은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미사일 전투함에 장착된 여든 개의 수직 미사일 발사 체계에 공격용 미사일을 적재하는 데 전념할 것이라고 추측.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현무 미사일 전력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과 동시에 장거리 정밀 타격을 확실시하기 위해 군함에서 탄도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을 정도로 기술력을 발전시킨 세계에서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라는 발언과 동시에 현무 미사일은 과거 미국이 중동 영토를 초토화시켜버려 중국군의 두려움과 우려를 만들었던 토마호크 미사일보다 기술적으로 더욱 진보되었고 폭발 성능이 위협적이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미사일 구축함에 들어간 현무 파이브 미사일의 시스템은 미국과 공동으로 사용할 스파이 이지스 레이더와 통합되어 여러 표적을 동시에 공격하는 다목적 타격 지정이 가능하며, 한국군은 수십 년 동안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중시해 왔기 때문에 탄도 미사일 프로그램이 지속적으로 발전함에 따라 군함에 탑재되는 현무 미사일은 한국군이 공격할 수 있는 수단 중 가장 강력한 무기로 언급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중국 시나닷컴의 평론에 따르면 중국이 생각하는 한국 해군의 군사력 평가는 이렇습니다. 한국이 차세대 전투함을 연속적으로 건조하는 이유는 한국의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 북한을 억제하기 위한 것일 수 있다 라며 중국과 한국이 계속해서 갈등을 겪고 바다에서 영토 분쟁과 자원 분쟁에 직면해왔고, 이처럼 과거부터 현재까지 한국과 중국 사이의 긴장은 급격히 고조될수록 한국의 군사력 증강은 더욱 가파르게 진행된다. 상대적으로 거대한 크기의 군함, 차세대 미사일 전투함은 해전이 발생했을 때 놀라운 전력 투사 작전이 가능해지며 대전략 작전에서 해군의 화력 이점을 극대화하기 위한 것임을 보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세종대왕급 구축함보다 더욱 강력한 화력을 지닌 한국 해군의 차세대 미사일 전투함이 인민해방군이 담당하는 해역에 커다란 위협이 되고 있다고 중국의 군사평론가가 언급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과 현무 미사일을 탑재할 합동화력함은 이천이십 년대 후반 본격적으로 내척을 전력화할 계획이라고 국방부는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이 있죠.
여기서 향후 개발되는 극초음속 미사일은 기존 한국군이 운용하는 현무삼 순항 미사일과 함께 운용할 가능성이 있으며, 국방부에서 밝히길 아스널쉽 합동화력함의 주임무는 적국의 미사일 기지 제거와 부임무로는 해군 함대 지원이 있습니다. 한국 해군의 아스널쉽이란 한국 해군이 계획 중인 세종대왕급 구축함 규모의 한국형 합동화력함으로 불리는데요. 한반도 영해에서 운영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스널쉽은 여러가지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적의 선제 타격으로 지상의 미사일 기지가 모두 공격받더라도 아스널쉽에서 미사일을 발사해 즉시 반격할 수 있으며, 이것은 마치 상호확증 파괴 방식을 사용하는 에스엘비엠 미사일, 핵잠수함을 연상케 하는 방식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요 적성국가인 중국과 일본을 보면 한국의 합동화력함이 해군기지에 정박해 있어도 대부분의 주요 타격 목표가 현무미사일과 극초음속 미사일의 사정거리 안에 포함됩니다. 아예 항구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을 수도 있으며 합동화력함은 전시에도 안전한 군항 내부에 숨어 있으면서 필요할 때는 단숨에 나와 대량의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으며 해군기지 보호를 위해 갖춰져 있는 해병대 전력과 지상 방공포대의 강력한 호위를 받을 게 확실합니다. 이지스함과 잠수함이 호위는 자함방어 능력이 부족한 아스널쉽의 격침시 리스크가 크다는 단점을 제대로 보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한국이 개발 중인 현무 미사일을 합동화력함 아스널쉽에 탑재할 계획 관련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한국은 현무 미사일의 기술력을 토대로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개발해 전투함에 탑재하려 하는데요. 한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은 장거리 탄도미사일 범위에 포함되며 최소 마하 십 최대 마하 십오를 목표로 개발되고 있는 차세대 정밀타격 전략무기입니다. 한국형 아스널쉽 합동화력함의 진정한 저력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한반도 영해에서 대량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탑재하는 게 가능하며 서해에서는 중국 대도시를 조준하며 순식간에 타격하는 게 가능한 대전량 무기, 요격이 불가능한 극초음속 미사일을 한국이 대량으로 보유하는 순간 한국의 영토를 노리는 야욕을 가진 중국은 한국군을 더욱 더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 공군 관련 새로운 최신 속보입니다. 현재 개발 상황을 봤을 때 인도네시아와 협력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소식통에 따르면 대한민국 공군의 자존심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슈퍼크루징 비행에 관련한 결정적인 성공 요인은 애프터버너 엔진의 가동과 함께 landing gear off부터 시작해 누적된 항적기록 스마트 데이터가 매우 많은 도움을 줬기 때문에 이륙이 더욱 쉬웠던 건 분명한 사실이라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이와 관련된 발언은 국산 초음속 전투기가 슈퍼크루징 비행에 성공한 이후 곧바로 방위사업청이 인터뷰에서 발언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전직 국방과학연구소원의 충격적인 폭로로 대한민국이 떠들썩해졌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곧바로 고속 추진관을 통해 성층권 초음속 비행이 가능해질 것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실제로 이번 케이에프 이십일은 활주로에서 재빠르게 이륙한 뒤 시속 약 사백칠 킬로미터를 꾸준히 유지했으며 삼십오 분간 창공을 누비면서 screaming, afterburner 가동 등 각종 비행 성능을 시험했으며 서해와 동해 그리고 한반도 내에서 진행될 한국 공군의 편대 비행 능력을 포함한 화력 투사 능력, 작전 요구 성능 및 미사일 사거리 소요량 역시 동일하게 측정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육 호기의 첫 비행 성공과 관련하여 그 무엇보다도 한국 공군이 축적한 비행 데이터들이 힘을 발휘했는데요. 한국형 K-링크 항전장비 시스템은 케이피에스를 통한 비행 데이터를 습득하는 최첨단 스마트 데이터 습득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활주로에서 엔진을 켠 후부터 시작해 곧장 이륙할 때부터 랜딩 기어를 포함한 모든 제어 장치들의 기록들이 고스란히 한국항공우주산업에 보고되는데요. 또한 특성까지 유사해 비행이 더욱 용이했습니다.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비행 성공에 따라 전투기 팔 대로 여덟 배 더 많이 비행시험 데이터를 습득할 수 있게 되는데요. 또한 국내의 한 방송에서 더욱 거대해진 주익 미익 날개와 고출력 추진관 엔진을 갖춘 케이에프 이십일 개량형 기체를 우리 군이 이미 준비 중이라고 말한 이야기가 순식간에 퍼져나가면서 이것이 과연 사실인가를 두고 많은 이들이 갑론을박을 펼쳐지고 있었지만 비행 일정을 앞당길 정도로 순조롭게 진행된 모습을 보면 해당 발언을 한 당사자가 국방과학연구소원이었던 점만큼 적어도 주익 날개의 내구성 강화와 엔진 개량 연구가 진행 중인 것은 사실이 아니겠냐는 의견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카이에 따르면 삼 호기와 사 호기 역시 모든 조종 기술을 숙달한 네 명의 엘리트 조종사의 교대 근무로 시작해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엔지니어들까지 고무바킹과 랜딩 기어 확인, 기체 주익과 미익, 엔진 개통까지 확인하며 연속적으로 이륙할 준비를 끝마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대한민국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초음속 이륙 허가를 선포함에 따라 심각한 문제 없이 모든 일정이 척척 진행되고 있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죠. 이 모든 성과를 보듯 대한민국이 가진 최첨단 군사무기 기술이 한층 더 강력해지고 있는 오늘입니다. 하지만 이런 분위기를 지적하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개발을 지속적으로 반대하는 이들이 아직까지도 있는 게 조금 놀라운데요. 바로 미국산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에이 대량 도입 찬성론자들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반대론자들이 펼치는 주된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보라매 전투기를 개발한 예산으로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추가로 구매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는 한국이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 전투기가 미국산 무기에 비해 신뢰성과 안전성에서 문제가 많을 것이라고 비판 아닌 비난을 합니다. 둘째, 그리고 또 대한민국이 보유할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 전투기에 관하여 스텔스 기능이 모자라 적군의 타겟이 될 뿐이란 것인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팔 호기가 이륙한 현재 이에 대해 조목조목 반박을 해보겠습니다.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 역시 전 세계 수출 물량만 봐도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으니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비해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안전성과 신뢰성이 충분하다는 소리는 대꾸해줄 가치가 없는 주장이고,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스텔스 기능 관련 이야기를 듣자면 얼핏 듣기엔 그럴듯해 보이지만 이들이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딱 하나 존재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 전투기는 세미 스텔스 전투기로서 스텔스 기능보다 미사일 투사 능력에 중점을 둔 전술기라는 것입니다. 즉, 적군의 육군과 공군을 타격할 중장거리 미사일 체계를 탑재할 수 있는 수많은 미사일 hardpoint를 갖춘 화력투사 면에서 가장 적합한 전술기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아무리 성능이 좋은 미사일이라 할지라도 무장창이 부족하다면 화력전이 주된 현대전쟁에서 승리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케이에프 이십일 반대론자들은 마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보다 기체 크기가 작고 무장량이 부족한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만 보유한다면 적전투기들을 모조리 물리칠 수 있는 것 마냥 억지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한국군이 갖춘 미사일들이 최대 효과를 보게 하는 것은 보다 먼 거리에서 적군이 눈치챌 수도 없이 공중에서 투발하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이 때문에 무장량이 많고 미사일 hardpoint가 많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라는 다목적 쌍발 전투기를 도입하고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을 개발하는 것은 지금 한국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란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반대 역시 상당한데요. 아직 껍데기만 등장했지 실전 경험은커녕 제대로 된 테스트도 거치지 못한 케이에프 이십일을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 상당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러한 반대론자들의 주장을 떨쳐내기 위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또 다른 개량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육 호기 이륙 성공 소식에 이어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개량한 새로운 보라매 기체인 케이에프 이십일 전자전기 역시 새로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자전기란 전자전을 수행하기 위해 제작된 모든 항공기를 총칭하며 적전투기의 레이더 기능을 무력화시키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나라가 개발하려는 에스코트 전자전기는 방공망제와 공대지 임무에서 적군의 레이더망을 통째로 무력화해 스텔스 능력이 없는 아군이 적에게 공격당하지 않도록 완벽하게 보호가 가능합니다. 이것을 대부분의 공군 강국들이 도입하길 원했는데 그만큼 현대전에서 기동성이 높고 근거리에서 전폭기들을 옹호해줄 전자전기의 필요성이 매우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각종 감시정찰 장비를 탑재해 정찰용으로 우리 군에서 이용 중인 알에프 재머를 이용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콘로드 정찰포드와 아이알 포드로 광학 정찰 임무를 수행하고 엘린트 장비인 삼백 케이로 전자정보를 수집하는 게 가능합니다. 날개에 달린 각종 탐지자산과 포드 등으로 제공 임무를 수행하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자전기는 강력한 성능을 보여줄 것이며 독자형을 이용해 지원 임무에 적합한 파생형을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중에 군사 전문가들이 관심 깊게 보고 있는 것은 전자전기인데요. 독자형 케이에프 이십일을 전자전기용으로 개조한다면 단숨에 우리 군이 필요로 하는 에스코트 전자전기 역시 무리 없이 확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현대전 레이더 기술력이 가면 갈수록 강화됨에 따라 스텔스기만으론 레이더를 완벽히 무력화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스텔스 기능 말고도 방식을 two track으로 가동시켜야만 합니다. 아예 상대 적군의 레이더를 먹동시켜 마비시켜버리는 전자전기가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미래 전장에서는 전자전기, 전자정보 수식기 등 각종 지원기들의 중요성이 부각됨에 따라 독자형 전자전기의 수요가 크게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공중전에서 전자전기의 중요성이 더욱 늘어나고 있죠. 당연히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기체 역시 전자전 장비를 장착하여 이처럼 사용할 수 있는데 미국산 전투기형 전자전기 기체인 이에이 그라울러처럼 보라매 기체에 전자전기 장비를 장착하면 원활한 임무 수행이 가능해집니다. 전문가들은 비행 테스트도 중요하지만 조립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이 얼마나 잘 나올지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제대로 제작되어야 그 다음 단계인 전자전기 역시 반대론자들의 헛소리에 꼬투리를 잡히지 않을 테니까요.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